하지만 나의 손을 꼭 잡고 조용히 입을 맞추던 너의 모습을 기억해. I miss you. Oh yes I do.
아, 어쨌든 응? 이 노래도 저희가 예전에 콘서트에서 마지막에 부르곤 했던 노래인데, 예, 노래 연습들은 조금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죠?
아니 뭐 서로 메아리로 불러, 메아리로.
<laughs> 농담이고요. 이렇게 멋진 여러분들의 노래 소리도 듣고, 네. <laughs> 아니 정말 멋진 노래 소리도 듣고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<laughs> 기분이 좋고요.
예.
우리 또 사랑하는 인스피릿 여러분들이 콘서트에서 마지막 콘서트 저희 이제 앵콜 콘서트를 할 때 팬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하려고 이렇게 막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한번 얘기를 했어요.
예. 그죠, 그죠.
노래를 준비를 하실 거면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고 <laughs> 진짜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
자꾸 팬분들은 제가 놀린다고 <laughs> 말씀을 하시는데 전 정말 감동적이었어요. 네. 사랑은 너나나나나나 행복은, 네, 이게 노래 앞에 이제 들어가시는 분이 음을 높게 잡으셔가지고 뒤에는 거의 이제 귀신들이 막 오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 노력하는 모습에 성규는 감동을 받아버렸다라고 할 수 있겠죠. 감사합니다. 하면서 본인들도 많이 웃고 있었어요. 굉장히 어려운 노래를 선택을 해서 열심히 부르는 모습, 아, 좋았습니다. 너무 귀여웠어요.
그래도 낮 공연 때보다는 좀 쉬운, 부르기 쉬운 노래를 선택을 하셨어요. 낮 공연 때는 사실 더 어려운 것들을 했어요. 그러니까 노래 중간에 키를 바꿔버리는 어떤, 사실 그런 건 진짜 어려운 건데, 특히 노래는 더 어려운데. 네. 그래서 노래를 그냥 신기한 경험을 했던, 하지만 굉장히 그 모습마저 귀여웠던 추억이 있습니다.
공연장에서 뭐 느꼈지만 정말 여러분들의 떼창이 굉장히 사랑스러웠죠. Shine 부분에서 편곡을 해서 이렇게 다 함께 부르는 구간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고, 좋은데? 속삭여주던 너의 눈빛을 기억해. I miss you. 어? 자, 잠시. 여기서 포인트는 가사가 Oh, I still do인데 모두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Oh, yes I do라고 외치고 있네요. <laughs> 원래는 이제 두 번째 그 후렴 부분은 I miss you, oh I still do 이게 맞는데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진짜 잘 부르셨네요. 이렇게 보니까 되게 정확하다. 좋은데요?
노래 중간에 키를 바꿔버리는.
아, 나중에는 이 뒷부분 양날의 기억 이 부분을 한번 넘겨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가요? 예, 대표로.
다들 보컬 트레이닝을 제가 잘 시켜드리기 위해서 클라이막스 부분을 네, 다들 득음할 수 있게 다음 공연에서 그렇게 해야겠다. 오케이. 그리고 또 답가도 있었죠. 마지막 공연에는. 잠깐만, 답가? 내 기억에 박자를 많이 틀렸던 것 같은데. <laughs>
널 웃게 해줄게.
아, 김성규 웃으라고 일부러 틀렸다? 글쎄, 너무 오랜만에 답가를 콘서트에서 불러서 당황을 한 것 같던데.
아, 여러분들은 이제 박치가 아닙니다. 제 콘서트에서 항상 처음을 생각해보세요. 답가 박자를 맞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저의 콘서트를 겪으면서 자신감을 가지세요. 여러분들의 노래 실력을 저는 이제 뭐랄까 신뢰가 생겼다랄까요? 처음에는 사실 처음 답가를 부르는 순간 단 한 명도 박자를 못 맞췄을 때 이거 어떡하지? 이게 저의 그 당황함이 있었는데, 그래서 제가 무대에서 웃고 말았는데 어느 순간 보면 저보다 더 박자를 잘 맞추고 있는 여러분들을 볼 때 굉장히 뿌듯하고, 아, 이 사람들이 정말 실력이 일취월장하고 있구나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네. 샤인을 다 함께 불렀을 때 저의 어떤 노래 그 액센트까지도 똑같이 부르시더라고요. 약간 나의 손을 꼭 잡고 이거를 꼭 잡고 이거를 같이 딱 부르는 걸 보면서 약간 소름 돋았어요. 아, 진짜 많이 들었다. 대단하다. 진짜 이거는 인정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네. 밤새 연습하겠다. 네.
하지만 나의 손을 꼭 잡고 조용히 입을 맞추던 너의 모습을 기억해. I miss you. Oh, yes I do.
어쨌든 예. 저는 놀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믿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.
샤인할 때 정말 여러분들 목소리가 듣기 좋네요. 지금 스태프들이 오늘 정말 역대급 떼창이라고 제가 무대에 있을 때 가수로서 되게 감동적인 순간이잖아요. 내 노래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불러준다는 게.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.
같이 부를까요, 이 노래? 좋아요? 오케이. 1, 2, 3. 아, 이것이 일취월장인가요? 와, 아니 우리가 그동안 콘서트에서 함께 엄청 노래를 많이 불렀잖아요. 와, 그거의 효과인가? 너무 잘해가지고 저 진짜 보는데 조금 소름 돋았어요. 아니 인이어를 뚫고 이렇게 목소리가 들리는데 와, 진짜 감상했어요. 너무 어떻게 그렇게, 와, 진짜 잘한다. 인정할게 이제. 사실 제가 몇 번 맨날 놀렸는데 오늘은 좀 미안하네요. 리얼로 잘 불러버리니까 깜짝 놀랐어요. 소리도 엄청 크고. 여튼 큰 감동 감사합니다. 이 노래를 자주 해야겠어, 공연 때. 이렇게 좋아하시는 줄 몰랐네.
우리 팬들이 좀 대단하지.
영상을 재밌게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